조직 스토킹의 숨겨진 진실, 고령 가해자들이 가족과 사회를 어떻게 파괴하는가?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목표로 하여 다수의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형태의 집단적 행동입니다. 이는 종종 주변 사람들, 이웃 심지어는 모르는 사람들까지 가담하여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불쾌한 말이나 조롱 비웃음을 들으며 심리적 압박을 받고 심지어는 삶의 질까지 저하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더욱이 고령층 가해자들에 의해 일어나는 경우가 많으며 그로 인해 사회와 가족의 구조가 파괴될 위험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고령자 가해자들의 문제. 고령자들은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존경받는 위치에 있으며 그들의 행동이 가해로 이어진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그들은 자신이 쌓아온 경험과 아는 사람들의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피해자를 괴롭히는 데 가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할머니와 할아버지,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등이 다수의 가해자가 되어 이런 조직 스토킹에 참여하는 경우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고령자들조차도 어떤 형태로든 외부의 영향을 받거나 조종당하고 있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불쾌한 말의 전파와 소음. 조직 스토킹의 경로는 다양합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주변에서 끊임없이 비난의 목소리를 내거나 비정상적인 소음을 통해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면서 피해자의 심리에 직접적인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심한 스트레스와 불안을 느끼게 되며 이는 심리적 외상을 초래합니다. 가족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뿐 아니라 그 가족과 사회에까지 파급 효과를 미칩니다. 피해자는 고립감을 느끼고 가족들은 그 상황을 이해하지 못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갈등을 초래하게 됩니다. 결국 이런 문제들은 전체 커뮤니티의 안정성과 질서를 깨뜨리게 되어 사회 전반에 걸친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